저 사람이 지금 누구를 증오하고 있는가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를 사랑하는가에 대해서 집중해 주십시오. 네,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사드릴게요. 변영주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저희 촬영 세트장에 제 친구 그 박지연이 느닷없이 놀러와서 놀랐지만 그보다 더 놀랐던 건 이 친구가 아까 뭐 사전투표를 해달라고 부탁하는 영상이나 그 이공삼공 그 선언을 찍을 때 마스크를 벗어서 사실 마음속으로 되게 깜짝 놀랐어요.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엔번방 사건은 굉장히 저한테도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그 고백하자면 전 그냥 인터넷 야동 같은 건 줄 알았어요. 그 정도로 엄청난 범죄인 줄 몰랐습니다. 오십 대인 제가 아, 내 후배들이 나보다 더 안전하고 더 행복하게 살고 있진 않구나. 아씨, 오십 년 동안 뭐 한 거지? 적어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들은 전쟁에 대한 공포는 없는 세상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 세대는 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매일 부끄럽고 매일 화도 나고 매일 절망하고, 근데 이런 친구들의 어떻게 보면 별것 아닌 용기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얼굴을 공개했을 때 이 친구가 받게 될 어떤 폭력들을 생각하면 뭐지? 꿈꾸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하는 이 친구의 어떤 마음이 되게 저를 막 흔들더라고요. 여러분, 이번 대선은 얘도 싫고 쟤도 싫은 중에 덜 싫은 애 선택하는 거 아닙니다. 저 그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혐오를 지지해주지 마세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 누군가를 증오하는 것, 누군가를 벌 주겠다고 하는 사람을 지지하지 마세요. 그건 우리의 행복이 아닙니다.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사람. 아, 약속을 안 지킨 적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치지 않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적어도 이기기 위해서 누군가를 우리 불행의 원인이라고 마구 떠들지 않는 사람. 전 그 사람이 필요한 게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그 남성 친구들, 그럼요. 제가 남성으로 살지 않아서 잘 모르고 군대도 안 갔다 왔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얼마나 힘든지 나이가 들수록 알아요. 젊은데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할지 저도 나름대로 별건 아니지만 그걸 뚫고 오면서 되게 그게 힘든 걸 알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성들 때문 아니에요. 여성가족부 때문에 힘든 거 아니잖아요.
무언가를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힘든 걸 겁니다. 기회를 박탈하고 있는 시스템 때문에 힘든 걸 겁니다. 적어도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될 수는 없지만 어떤 누구도 밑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어떤 시스템은 필요한 거잖아요. 그것을 위해 투표해 주세요. 그것을 위해 한 번 더 공약을 읽어주십시오. 그것을 위해 그들의 약속, 그들의 말, 저 사람이 지금 누구를 증오하고 있는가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초심 백은종, 그 투쟁의 기록 개벽이 출간되었습니다. 개벽은 이명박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직후부터 시작되어 구속되기까지의 여정을 기록한 안티 이명박 투쟁의 역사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분향소를 침탈한 천인공노할 사건과 독도 소송을 함께한 이재명의 이야기, 그리고 이명박 독도 발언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이재명을 저격한 김부선의 실체가 궁금하십니까? 윤석열 검찰이 백은종을 사찰한 이유가 궁금하십니까? 개벽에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시민운동가 백은종과 서울의 소리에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